안녕하세요. 피오디 디자이너 뺑가라이입니다. 오늘 배워볼 내용은 그림판의 텍스트 기능입니다. 그림판에 대해 같이 설명을 도와줄 게스트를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같이 한번 배워봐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Let's go!
Let's go! 시작하기에 앞서 텍스트 기능에 대한 개념부터 잡고 갈게요. 일반 문서와 다르게 그림판의 텍스트 기능은 글자 입력할 때는 문서처럼 보이지만 화면에 고정을 하는 순간 이미지로 인식됩니다.
그림판 화면 상단에 텍스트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빈 화면에 클릭하시면 선택 영역처럼 생긴 게 하나가 나타납니다. 오른쪽 화면에서 텍스트 항목 중 왼쪽 T 모양을 클릭합니다. 오른쪽은 쓰리디 텍스트라 궁금하신 분은 따로 공부하셔도 됩니다. 그런 다음 오른쪽 화면에 글자체를 선택하시고요. 바로 아래에서 글자 크기를 설정합니다. 글자 크기는 보시는 크기가 전부지만 텍스트를 이미지로 인식한 뒤에 선택 영역으로 잡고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서 색깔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글자를 굵게 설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글자를 기울게도 할 수 있습니다. 글자 아래에 밑줄도 표시 가능합니다. 바로 아래는 글자의 위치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글자 입력 후 글씨체를 바꾸고 싶으면 바꾸고 싶은 글자로 마우스 포인트를 두고 마우스 좌측 버튼을 누르면서 바꾸고자 하는 글자까지 색칠하듯이 이동합니다. 글자 크기도 한번 바꿔볼게요. 색상도 바꿔보겠습니다. 이번엔 글자를 굵게 한번 바꿔볼게요. 기울기도 한번 설정해봅시다. 밑줄도 한번 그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설정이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글자의 위치도 한번 옮겨볼게요. 글자 배경색도 바꿀 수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보시는 화면은 오늘 교육 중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민지 선생님께 강의를 부탁드려 볼게요.
지금 보시는 특수한 기호는 특수문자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자음키를 누르신 뒤 스페이스바 오른쪽 부분에 보시면 한자 버튼 보이시나요? 한글 자음과 한자 버튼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특수문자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각 자음별로 만들 수 있는 특수문자를 정리한 표인데요. 엄청 많죠? 겁내지 마세요. 자주 쓰는 특수문자는 몇 개 안 됩니다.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건 미음과 이응 두 개만 일단 기억하세요. 나머지는 둘러보시고 필요한 게 있으면 쓰고 싶을 때 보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특수문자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응으로 특수문자를 사용해 볼게요. 어떠신가요? 어렵진 않죠? 특수문자에 대한 얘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민지 선생님 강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보아요.
안녕히 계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